러스트 서버 재밌겠다. 근데 나랑이랑 같이 동고동락 해야지.
늦었지만 발라테 고생하셨습니다.
아, 나랑이 하니까 생각났어. 저 여러분 발라떼 하면서 제일 충격받은 거 말씀드릴까요? 난 내 자신이 너무 사이코패스 같았어. 아니, <laughs> 스크림을 하다가 이제 나랑이가 약간 스흐흑 한번 했대요. 근데 내가 그걸 몰랐던 거야. 그러니까 스크림을 하다가 나랑이가 스흐흑 했는데 나는 그걸 모르고 이제 그때가 하필이면 그 판이었어요. 그 도현이 회장님께서 이기면 각방 10만원 이렇게 한 그 판이었던 거야. 그래서 내가 스흐흑 한 걸 모르고 거기서 막 나랑이는 막 약간 좀 촉촉한 목소리로 얘기하고 있는데 내가 <laughs> 거기서 돈에 눈이 멀어가지고 막 가자! 가자! 10만원 회장님! 저희가 막 해볼게요! 이러면서 나 진짜 마이코패스였잖아. 아니 행 도리도리 해달라고 했는데 그 거절했을 때 나는 그냥 진짜 하기 싫은 줄 알았어. 나 진짜 눈치 없더라. 아니 그래가지고 <laughs> 다시 보기를 보는데 아니 너무 왜 아무도 말을 안 해줘 나한테. 채팅창 아무도 나한테 말 안 해주던데? 그래서 그때 그 뭐야 그래서 내가 막 얘기했잖아. 사내연애 막 팀내연애 금지 이러면서 그때 그 클립이에요. 그것도 내가 1분 마마에 올라갔더라고. 그 내가 봤을 때 그 클립 따주시는 분도 이거 몰랐어. 클립 따주시는 분도 모르셨을 것 같아. 그래가지고 그 부분이 이제 1분 마마에 올라갔더라고. 응. 아, 일부러 모르는 척 하는 게 어딨어. 나는 원래 막 흐흑 하면은 좀 이렇게 막 티나게 위로하는 타입. 근데 <laughs> 거기서 내가 10만원 가자 이러겠냐고. <laughs> 10만원 가자 막 이러겠냐고. 진짜 나 너무 눈치 없어. <clears throat> 아니 발라떼 하면서 좀 이번에 유독 그런 게 많은 것 같아. 이번에 유독 눈치 없이 막 약간 게임 생각만 자꾸 했나 봐. 자, 이번에 진짜 이기고 싶었나 봐요. 그래가지고 계속 이제 머릿속에 게임 생각만 하는 거야. 아, 이런 경우에 수 때 이게 낫나? 저게 낫나? 그럼 상대가 나왔으니까 방금 그러면 어디에 누가 있었지? 계속 이런 생각하니까 주변이 눈에 안 들어와.
우우 쓰레기 우우.
오, 말애기, 오. 진짜 나 쓰레기였어. 사이코패스인 줄 알았다니까? 나만 몰랐어?
요즘 돈 쓰실 곳이 많으셨나 보네요. 전 이해합니다 마마님.
이사 가야 되긴 해요. 이사 가야 되긴 하거든요. 레전드, 레전드. 그때 픽하고 화장실 갔다고요? 나랑이?
그 화장실 가는갑다 했지. <laughs> 나는 그냥 어? 화장실 가네? 급한가? 아니 <laughs> 그럼 화장실 간다는데 화장실 가는 거지. 아니.